나 평소에 기분이 너무 왔다 갔다 해. 이거 조울증 아닌가?
아유, 정신과야 그거 한 번 먹으면 중독되는 거 아니야? 머리가 망가진다는데.
정신과 의사세요? 그럼 제 마음도 막 읽고 그런 거 아니에요?
정신과? 마음만 굳게 먹으면 되는 걸 무슨 치료를 받는다고? 네가 의지가 약해서 그래.
정신과 의사들이 보여주는 정신과의 속살, 어디서도 듣지 못했던 정신과의 속사정 이야기, 뇌부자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젊은 정신과 의사들이 하는 젊은 정신과 의사들이 하는 솔직하고 은밀하고 자상한 정신건강과 마음 이야기, 뇌부자들입니다. 어, 근데 <laughs> 다 진짜 기계인 줄 알았어요. <laughs>
<laughs> 이런 거 좀 시키지 말아줄래요? 좀 하자고도 하지 마.
아, 저희는 아날로그 방송을 지향하기 때문에 녹음하지 않고 매회 <laughs> 인트로에서 지금 방망을 할 겁니다.
아, 난감하네요.
아,
우리 방송이 계속 다는 한 하셔야 되는데 뭐 다들 잘 하실 수 있겠죠?
아, 방송 자체가 계속 될 수 있을까 저는 걱정인데요. 뭐 저희가 하기 나름이겠죠.
<laughs> 네, 잘해봐야겠죠. 자, 먼저 저희 소개를 좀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세브란스 병원 정신건강의학과에서 수련을 마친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여섯 명입니다. 저는 이번 시간 사회를 맡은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오동훈이라고 하고요. 아까 가장 그나마 좀 나은 연기력을 <laughs> 보여주셨던 김지용 선생님부터 돌아가면서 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저는 정신과 전문의 김주웅입니다. 나이는 이 중에서 제일 많은데 조금 많고 얼굴은 가장 동안입니다.
이제 나가면 누가 봐도 아저씨인데요. <laughs> 예, 저는 그냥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손정현입니다.
어, 빠진 것 같은데요?
어, 너 뭘 소장하고 머리숱은 적지만 마성의 남자.
빼, 빼라고.
네, 머리숱이 적어요.
네. 환자 생각만 하는 환자 바보 정신과 전문의 윤희우입니다.
그냥 바보.
정신치료에,
그냥 바보.
<laughs>
정신치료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박천일입니다.
네, 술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술을 싫어합니다. 네.
예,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허경입니다.
권력에 관심이 많지.
금성당.
네, 저희는 모두 전문의 자격을 받은 지 얼마 안 되는 젊은 의사들입니다. 사실 같은 학교도 졸업하고 같은 병원에서 수련을 받은 동기들이라서 학생 시절부터 봤으니까 뭐 십 년이 훌쩍 넘었죠. 이제 진짜 징글징글한 것 같습니다.
아, 진짜 벌써 그렇게 됐네.
네.
아, 그러게요. 뭐 이쯤 되니까 좋게 말하면 막역한 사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사실은 서로 막대하는 사이가 맞겠죠?
<laughs> 그쵸. 진짜 볼 거 못 볼 거 다 봤죠. 특히 술 취하면 진상이 되는 분이 두 분 정도 계셔서 고생 좀 했어요.
네.
왜?
이렇게 두 분인가요? 이렇게.
누구죠?
<laughs>
어,
지금 말이 없는 두 분?
지금 모두 시
아, 네.
<laughs>
제 얘기는 아니죠?
아니, 당신, 당신.
그때 진짜 많이 마셨을
<laughs>
술 얘기는 이제 또
때.
네.
나중에 차차 할 일이 있을 거고, 네, 여기까지 하고 넘어가시죠.
네, 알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참 막대하는 사이인 저희들이 방송에 도전하게 된 이유가 있는데요. 자, 처음에 저희들이 했던 멘트들 기억나시죠?
아, 뭐 그거 또 다시 하라고?
안 나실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준비되시면 손정현 선생님부터 자, 시작해주세요.
아, 아 진짜 못하겠네. 나 평소에 기분이 너무 왔다 갔다 해. 조울증 아닌가?
아유, 정신과야 그거 한 번 먹으면 중독되는 거 아니야? 머리가 망가진다던데.
어, 정신과 의사세요? 어, 그럼 제 마음도 막 읽고 그런 거 아니에요?
정신과? 아, 마음만 먹으면 굳-, 굳게 먹으면 되는 걸 무슨 치료를 받는다고? 네가 의지가 약해서 그래.
아, 역시 소개팅녀 역을 맡은 윤희우 선생님의 <laughs> 연기가 가장 좀 뛰어났던 것
아, 윤희
흥분하신 것 같아요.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선생님 때문에 지금 말 더듬었잖아.
죄송합니다.
처음보다 더 못한 것 같은데 우리?
아니요, 많이 좋아졌습니다. 자.
네.
<laughs> 어휴,
집중해 주시고요.
아, 예.
말이, 말이 막히네요, 막.
예, 아, 뭐 사실 이 이야기들은 저희가 정신과 의사로 일하면서 주변 사람들한테 여러 차례 들었던 말들인데 직접 저희가 해보니까 또 감회가 새롭네요.
음.
그러게요.
이런 말들 들을 때마다 진짜 정신과에 대한 편견이 많구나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어떤 얘기 좀 들어보셨어요?
아마 제 생각에는 여기 계신 분들 다 똑같을 것 같은데 처음에 이제 정신과에 오실 때 엄청 부담을 가지고 오시잖아요. 정신과 치료받는 거에 대해서, 그리고 그
음, 네.
음, 음,
치료가 기록에 남는 거에 대해서, 그리고 또 정신과 약을 처방하면은 아, 이 약 꼭 먹어야 되냐라면서 약을 안 드시는 분들, 이런
음,
음.
거 아마 다들 많이 경험하셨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자,
맞아요. 그 약 문제가 진짜 다들 좀 많이 걱정하시는 부분이던데, 특히 좀 약에 뭐 중독되는 거 아니냐, 그리고 약 먹으면은 이제 머리가 망가지는 거 아니냐, 아까 이제
음.
음.
김지호 선생님 멘트도 나왔지만 실제로 그런 얘기들을 정말 하시는 환자분들이 많죠.
음,
그래서
그쵸.
네.
또 많이 들은 게 이거 한 번 먹으면 평생 먹어야 된다는데
음,
음,
이거 아, 일단 안 먹겠다. 이거 굉장히 많이 들었을 거예요.
음. 그래서 뭐 머리가 망가진다 뭐 이런 생각을 하고 계속 졸리다, 살찐다 이러면서 약 끊었다가 좀 증상이 다시 나빠지거나 그런 분도 많이 봤었던 것 같고요.
음,
아무래도 좀 이런 이제 정신과에 대한 잘못된 지식이 정신과 치료 이런 것들에 대해서 편견을 갖는데 크게 일조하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근데 그래도 예전에 비해서 정신과 치료나 정신과 환자분들에 대한 시선이 많이 바뀐 거는 사실인데요. 특히 최근에 정신과 환자를 주인공으로 한 드라마도 있었잖아요.
그쵸. 그 <laughs> 한 삼 년 됐나요?
최근은 좀
삼, 사 년 정도 됐는데 그 조인성 씨가 조현병 환자로 나오고
삼, 사 년 됐어요.
음.
공효진 씨가 정신과 의사로 나왔었던 그 괜찮아 사랑이야 있잖아요.
음,
네.
거기서도 꽤 괜찮게 나왔었지만 약간 환상이 있기는 하죠.
그쵸. 그런 기사가
음,
그렇죠. 그리고 환자랑 이제 사랑에 빠진다는 설정도
네.
그렇죠. 조금
조금은
네.
논란이 될 수
입원
예.
있죠.
병동에서 그 굉장히 인기도 많으면서 환자분들 원성이 자자했던 것 같아요. 저런 의사가 어디 있냐 하면서.
음,
<laughs> 뭐 그런 이제 의사분들이 없는 건 저희도 안타깝게 <laughs> 생각을 하고요. <laughs> 아무튼 자, 그 드라마 극본을 쓴 노희경 작가가 정신과 환자에 대해서 편견을 줄이고 싶다라는 인터뷰를 했었는데요.
돼요.
그런 인식 때문에 정신과에 가는 것 자체를 꺼리는 분들이 많아요. 조금 전에 괜찮아 사랑이야 드라마를 이야기하긴 했는데 흔하게는 뭐 귀신 영화에서 정신병원이 배경으로 나오고 뭐 현실에서도 공포스럽거나 음험한 장소로 받아들여지는 그런 경향이 있잖아요.
네. 실제로 병원에 이제 진료 받으러 오시는 분들 중에서 입원을 하면은 정신병자들하고 같이 생활해야 되는 거 아니냐, 난 싫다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이러면서 조금이라도 입원 관련된 얘기를 들으면 굉장히 겁내하시고 꺼려하시고 그런 분들이
음,
음, 맞아요.
많죠. 예.
맞아요.
네.
저는 제 생각에는 그게 막 영화 같은 데서도 특히 그런 모습들을 더 많이 자극적으로 다루는 경우가 있고 언론에서도 정신과 환자가 저지른 범죄를 막 더 떠들썩하게 다루는 경향이 있잖아요. 이런 것도 편견에 큰 영향을 준다고 봐요.
음.
다른 이유가 아니고 단순히 자극적이라는 것 때문에 그렇게 다루는 것 같은데 저는 정신과 의사로 일하는 동안 환자분들이 무섭다고 느낀 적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물론 가끔씩은 있었죠. 뭐 제가 맞은 일도 있었고 아마 다른
음.
음.
분들도 다 맞아본 적은 있을
음.
네네.
텐데 근데 그건
네.
음.
일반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아, 그죠.
네, 길 가면서 많이 맞아봤습니다.
이건 역시 술 문제가 관련된 게
그거는 때,
<laughs>
아닐까 싶은데요.
때려보신 거 아닌가요?
네, 좀 맞을 짓을 해서 맞으신 거 아닌가요?
아, 저는 그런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네.
맞아요. 제가 또 중요한 말을 하나 안 한 것 같은데 정신과 환자들의 범죄율이 일반인들에 비해서 전혀 높지 않고 낮다라는 연구 결과도 사실 정설로
죄송합니다.
네, 강력 범죄는 더 낮다고 예, 알려져 있죠.
받아들여지고 있어요. 네.
그죠. 그래서 제가 앞서 이제 정신과에서 치료를 가로막는 게 약에 대한 편견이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만큼 또 무서운 게 이제 사회적인 시선, 이런 사회적인 편견인 것 같아요. 이걸 우리가 낙인 효과라고 부르는데요.
음.
사람들이 아무래도 이제 정신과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어두운 이미지들이 있는데 그거를 환자 개개인이 어떤 사람이냐에 상관없이 각각 다 씌워서 그 편견의 벽을 쌓아버리는 거죠. 그래서 그 안에 환자분들이 갇혀버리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병이 아닌 벽 때문에 사회에 나와서 구십만큼은 능력을 발휘할 만한 환자분들이 한 사십에서 오십 정도, 심하면 하나도 발휘하지 못하게 되는 걸 많이 봤어요. 사회나 뭐 환자의 주위 사람, 그리고 본인 스스로까지 그 낙인 때문에 기회를 뺏겨버린 거죠.
네, 그 낙인 효과가 꼭 정신과에서 치료받는 환자분들만 힘들게 하는 건 아니고요. 사실 치료받고 싶지만 정신과에 못 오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런 분들이 정신과에 대한 편견이나 낙인 그런 것 때문에 못 오시는 경우가 진짜 많거든요.
음.
그런 틈을 파고드는 게 이런 사이비 종교나 아니면 검증 안 된 민간 치료 이런 거에 기댔다가 병 키우시는 분들 참 많이 봤고 진짜 너무 답답했습니다.
음,
음.
뭐 다들 경험하셨겠죠? 저도 뭐 많이 경험했었는데
네네.
네.
너무 구체적인 사례를 얘기하면은 뭐 논란의 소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다른 쪽에서는 다른 치료 방법이라고 주장할 수 있는 거니까. 근데 너무 이렇게 정립되지 않은 그냥 정말 경험에 근거한 그런 치료를 받다가 증상이 많이 악화되고 치료 시기를 놓쳐가지고 안타까워하시는
네. 네.
음, 음.
분들을 너무 많이 봤거든요.
네, 환자 인권에도 굉장히 침해가 되는 그런 치료법들도 많이 있고요.
음,
좀 안타까운 것은 어, 요즘 취업이 어려운 세상 아닙니까? 근데 취업에 문제가 될까봐 정신과 이제 기록이
음. 음, 음.
네.
남으면 내가 또 나중에 어디를, 어디를 가든지 간에 취업 못할 것 같다 이런 생각 때문에 다른 그런 방법에 이제 기대는 분들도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맞아요.
그렇죠.
네.
네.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뭐야.
네, 진짜 이런 편견, 오해, 낙인에 관한 이 얘기들은 저희들 경험만 풀어놔도 끝이 없을 것 같아요.
음,
저희가 그래서 이 방송을 준비한 거고요. 정신과 질병이나 치료에 대한 여러 가지 사실을 내부자의 시각에서 최대한 있는 그대로 알려드림으로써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여러분이 가진 정신과 질환들에 대한 여러 가지 오해들을 풀어드리고 싶습니다.
또 이미 이런 문제들을 겪어보신 분들만이 아니고 우리가 언제라도 필요로 하게 될지 모르는 정신과의 문을 편안하게 두드릴 수 있도록 하는 게 저희가 이 방송을 하게 된 이유입니다.
어.
장난 아닌데?
<laughs> 이 정도?
야, 지금 방금은 조금 정신과의사 같지 않았어요?
아, 굉장히 좀
아,
네, 네,
멋있었어요.
살면서 이런
정신과 의사입니다.
네.
모습도 보네요, 손정현 씨도.
어.
대본이 있는 줄 알았습니다.
예, 아무튼 손정현 선생님이 참 뭐 멋있게 잘 정리를 해주셨는데요. 물론 이런 이제 조금은 무겁게 느껴질 수 있는 이야기도 저희가 많이 다루겠지만 반면에 여러분들이 또 흥미롭게 느끼실 만한 정신과 내부의 속사정이나 아니면 정신과 의사들에 대한 가십 뭐 이런 것들도 좀 저희가 같이 좀 다뤄보려고 합니다. 아까 윤유 선생님이 굉장히 <laughs> 상큼한 목소리로 멘트 해주셨잖아요. 한 번 더 해주실 수 있나요?
한 번 더 하라고요?
네.
아, 지금 대본 넘어가는 소리 들려요. <laughs>
네.
아, 그거 못 외우시나요?
네, 해보겠습니다.
<laughs>
어, 정신과 의사세요? 그럼 제 마음도 막 읽고 그런 거 아니에요?
아, 저도 이런 소개팅녀가 있었던 것 같네요.
아,
<laughs>
아, 저런 소개팅이요?
몇 번 정도 있으셨나요?
네.
아, 소개팅을 한 번밖에. 아,
아,
아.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아는 것만 해도 지금.
저도 사실은 처음 정신과를 이제 제 전공으로 선택하게 된 이유 중 일부이기도 한데, 정신과 하면 이렇게 외부에서 보기에 뭔가 좀 신비하고 베일에 쌓인 그런 이미지가 있잖아요. 뭐 저만 그런 건 아니겠죠?
음.
예를 들면 뭐 최면이라던가
음.
음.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고.
음.
그래서 뭐 앞에 얘기한 정신과 의사면 내 마음 읽지 않냐. 뭐, 예.
음, 독심술 이런 거 진짜 물어보는 사람들이
음.
저도 많이
있었어요.
네, 진지하게
네,
들어봤어요, 여기저기 가서.
그렇죠.
궁금해하시는 분들 있죠.
네, 그죠.
네.
그래서 정신과 의사인 저희들이 이게 진짜냐 그런 얘기들도 할 수 있겠죠. 진짜 정신과의 속모습, 흥미로울 수 있는 이야기들을 저희 뇌부자들의 입장에서 전달해드리는 게 방송의 또 다른 목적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내부자의 시각에서 알려드린다는 게 포인트일 것 같아요. 저희 방송의 부제가 뇌부자들인데요.
음.
영화 뇌부자들에서 아이디어 따왔습니다. 뇌생남 같고 좋지 않나요?
대다수는 그렇게 생각 안 하실 것 같아요.
네, 아, 그렇죠. 그 영화 생각하면은 뭐 떠오르는 장면이 있는데,
폭탄주. <laughs>
저희 혹시 높은 순위에 메인에 올라가게 되면 윤희우 선생님께서 그 폭탄주 마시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와,
오.
보여드려도 되나요?
그냥
네, 아, 큰일 날 것 같습니다.
네, 어차피 안 일어날 것 같다고 지금 막 던지시는 거죠, 지금.
뭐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앞서 선생님들이 이제 잘 얘기해 주신 대로 이런 이유로 저희들이 야심차게 방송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듣고 계신 이 방송이 이제 인트로 방송이고요. 일 화부터는 본격적으로 크게 두 파트로 나누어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자, 첫 번째 파트는 정신과의 비밀을 소개합니다. 정비소라는 파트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평소에 궁금해 하셨을 정신건강 상식이나 아니면은 정신질환에 대한 잘 모르셨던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저희들이 진료 현장에서 느끼고 생각했던 점을 좀 잘 전달해드리고자 기획한 코너고요. 두 번째 코너는 어떤 거죠?
두 번째 코너.
박진희 선생님.
어떤 거예요? 네.
졸고 계셨던 것 같은데요, 지금?
인트로 <laughs> 방송에서 졸고 있었어.
그렇죠. 네.
어, 두 번째 코너는 그, 얘 왜 이러는 걸까요?
정말 왜 그러는 걸까요?
<laughs>
<laughs> 진짜.
저분 왜 저러시지?
어, 네.
네. 이게 뭐냐면, 예.
진짜 이해가 안 된다.
주변에 이제 어디서나 한 명씩은 왜 이러나 이런 생각을, 어, 하게 만드는 사람들이 있을 거죠. 그래서 그런 사람들에 대한, 어, 여러분들의 사연을 받아서 저희 생각을 또 말씀드리고 심리적으로도 파헤쳐보고 이런 시간일 거예요.
근데
네, 정말 대본을 읽는 듯한 자세한 설명이셨습니다.
그렇죠?
저는 사실 걱정되는 게 사연이 언제 올까요?
와야
<laughs>
어,
예, 뭐 사연이 없으면 뭐 저희가 주변의
네.
네.
사례를 긁어 모아서라도.
네, 네.
<laughs> 네, 아,
저희 여섯 명 중에서 돌려도 됩니다.
네, 사연은
저희 안에서도
<laughs>
많습니다.
충분히 진짜 얘 왜 이러는 걸까 싶은 사람 있잖아요.
네, 몇 달은 갈 거예요?
죄송합니다.
<laughs>
금방 오리라 믿습니다.
네.
네.
네, 지금까지 이제 저희 인트로 방송과 소개였고요. 자, 방금 사연 이야기 드렸었는데 사연 보내주실 메일 혹시 모르지만 보내주실 분들이 <laughs> 계실 거라고 믿고 메일 주소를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메일 주소는 브레인리치 식스 아, 육, 숫자 육입니다.
육?
그 철자 좀 한번 다시 불러주세요.
<laughs> 골뱅이 지메일 닷컴이고요. 저희 청취자분들이 뭐 그 정도 철자는 다 아실 것 같기는 하지만 노파심에 말씀드리면 B R A I N R I C H 그리고 숫자 육입니다.
아, 어, 역시 영어
어,
어.
능력자.
아, 지금 약간 저 테스트 당한 것 같은데요, 지금. <laughs> 여기서.
틀리는지 보고 있었는데.
어, 어, 저 이제 약간 긴장하면서.
앞으로 이런 영어는 미국 국적을 가진 마이클에게 시키는
<laughs> 네.
아, 저한테 뭐 맡겨주세요.
걸로 하죠.
네.
아, 예, 손정현 선생님 미국 국적자였죠.
아,
근데 중요한 건 무슨 사연을 보내주셔야 되는 거죠?
그 <laughs> 아까 박천희 선생님이 잘 설명해 주신 것 같았는데요. 진짜 얘 왜 이러는 걸까 싶을 정도로 주변에서 좀 특이하다? 이상하다라고 느낀 친구분 또는 친지분, 가까운 지인분.
예.
네.
와이프라거나
네.
뭐
남편이라거나.
<laughs>
네.
아, 예.
본인 얘기도 좋습니다.
네.
예.
아, 뭐 본인 이야기도
네.
나는 나는 여, 왜
있죠.
저는 왜 이러는 걸까요?
이러는지 모르겠다.
예, 좋네요.
어,
예.
네네.
스스로 행동이나 뭐
어,
제가 왜 이런 생각이 드는지
마음이 스스로
그러게.
모르겠다.
궁금하시면. 네.
어,
네.
그리고 저희 방송에 대한 피드백도 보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아, 괜찮다.
그럼 감사하죠.
네.
감사할까?
뭐 미처 생각 못한 부분인데 감사합니다.
네.
<laughs> 한 번 더 메일 주소 불러드릴게요. 브레인리치 숫자 육 그리고 지메일이고요. B R A I N R I C H 육입니다.
그거 올리실 거죠, 때문에?
네, 아 올려야죠.
아, 아.
네. 아무튼 뭐 저희 첫 방송이었는데 다들 어떠셨나요?
아 되게 어색하네요, 솔직히.
<laughs>
<laughs>
점점 괜찮아지겠죠?
아, 사실 아까 연습할 때는 되게 잘했다 생각했는데 긴장해서 그런지 이게 애드립이 잘 안 나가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러게요.
네.
네, 막상 또 녹음을 하고 저희가 방송에 들어오다 보니까 또 긴장하고 준비한 거에 비해서 약간 부족한 부분이 있었을 수도 있지만
아, 아.
네, 뭐 녹음 다시 하면 되니까요. <laughs>
<laughs> 아마 이 버전이 나가지 않을까 <laughs> 생각이 있는데요. 청취자분들께서 실망하지 마시고 앞으로 더 발전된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좀 꾸준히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기대해 주세요.
네, 이것으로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들은 뇌부자들이었습니다.
많이 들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